안녕하세요, 슈퍼트레이더입니다. 오늘은 코인, 주식, 그리고 해외 선물에도 적용 가능한 올인원 지표를 하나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성공한 트레이더가 되기 위해서 차트를 보고 현재 추세가 상승 추세인지 하락 추세인지 판단할 줄 알아야 하고, 매수 또는 매도 진입을 어디에서 해야 하는지도 알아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손절 및 익절 구간을 확실하게 잡을 수도 있어야 합니다. 오늘은 추세 판단, 손익절 설정, 그리고 매수 매도 진입 시점을 한 번에 알 수 있는 트레이딩 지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이십사 시간 편리하고 안정적인 수익이 가능한 슈퍼트레이더 자동 매매봇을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 확인 후 문의해주세요. 오늘 소개할 매매 전략에 사용되는 지표는 SSL hybrid 지표입니다. 해당 지표는 추세와 진입 타점, 그리고 익절과 손절 구간을 모두 알려주는 올인원 트레이딩 지표입니다. 먼저 차트 세팅을 해보겠습니다. 차트 상단 지표에 SSL 하이브리드를 입력해주세요. 해당 지표를 차트에 적용해주세요. 해당 지표를 차트에 적용하면 이렇게 나타납니다. 우선 우리는 차트 설정을 바꿔보겠습니다. 먼저 적용된 차트의 상단 톱니바퀴 모양을 클릭해주세요. Input 탭을 들어가시면 세세하게 설정을 조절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ATR multi 수치를 일에서 일 점 오로 변경해 줄 것이고, 그 밑에 에스에스엘 원 베이스라인 타입을 에스엠에이에서 티엠에이로 변경해 줍니다. 그리고 모스 탭으로 들어가서 에스에스엘 투 칸의 체크박스를 해제해 주시고 확인을 눌러주시면 차트 세팅은 끝납니다. SSL hybrid 지표는 크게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베이스라인, 즉 기준선입니다. 기준선으로 추세를 판단할 수 있는데 붉은색 라인은 하락 추세를 의미하고 파란색 라인은 상승 추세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중간에 회색 라인은 추세의 전환을 의미하기 때문에 회색 구간이 나타나면 추세 전환의 조기 징후입니다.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만약 초단타 매매인 scalping trading을 한다면 설정에서 에스에스엘 원 베이스라인 타입을 티엠에이에서 에이치엠에이로 변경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두 번째 SSL hybrid 지표의 구성은 바로 화살표입니다. 차트에 표시된 화살표는 매수 또는 매도 신호를 의미합니다. 화살표는 추세를 나타내는 기준선과 독립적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기준선이 하락 추세인 붉은색에서도 매수 신호가 나오고 상승 추세인 파란색에서도 매도 신호가 계속 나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통해서 포지션 진입 및 익절 타이밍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SSL hybrid 지표 구성 요소는 ATR 밴드입니다. ATR 밴드는 가격의 변동성을 계산해서 평균적으로 가격이 움직이는 실제 범위를 표시해주는 밴드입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익절과 손절 구간을 간략하게 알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이제부터 SSL hybrid 지표를 이용해 간단하게 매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롱 또는 매수 포지션 진입 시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기준선이 붉은색 하락 추세에서 추세 전환 신호인 회색선으로 변경되기를 기다립니다. 회색선이 끝나고 파란색으로 캔들이 변경되며 기준선이 변경되는 시점에 롱 또는 매수 포지션에 진입합니다. 손절 라인은 직전 저점에 잡아주시고 익절은 상승 추세를 이어가다가 기준선과 캔들 차트가 붉은색으로 변하는 시점에 수익 실현합니다.
반대로 숏 또는 매도 포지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기준선이 파란색 상승 추세에서 추세 전환 신호인 회색선이 나타나기를 기다립니다. 회색선이 끝나고 붉은색으로 기준선과 캔들이 변경되면 숏 또는 매도 포지션에 진입합니다. 손절 라인은 직전 고점에 잡아주시고 익절은 하락 추세를 이어가다가 기준선과 캔들 차트가 파란색으로 변하는 시점에 수익 실현합니다. 하지만 이 매매법은 이 차트와 같이 반대 방향으로 급락이나 급등을 하게 될 경우 상승분의 수익을 전부 익절하지 못해 실제 수익률이 안 좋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수익률을 높이기 위한 매매법을 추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기준선은 매매 진입 시점 판단으로 사용하는 게 아니라 추세를 판단하는 도구로만 사용합니다. 기준선이 파란색 상승 추세일 때는 롱 포지션을, 붉은색 하락 추세일 때는 숏 포지션만을 진입합니다. 먼저 롱 또는 매수 포지션 진입 시점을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기준선이 파란색 상승 추세이면 지켜봅니다. 상승 이후 첫 번째 고점 형성을 확인합니다. 그렇다면 해당 고점이 저항선이 됩니다. 이 고점은 우리의 익절 목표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차트가 첫 번째 고점 이후 조정 구간을 거치다가 매수 신호인 파란색 화살표가 나오면 롱 또는 매수 포지션에 진입합니다. 손절선은 포지션 진입 시점의 ATR 밴드 하단으로 설정하시고 익절선은 직전 고점으로 설정해 이익을 실현합니다. 시간이 지나면 수익 실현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반대로 숏 또는 매도 포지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기준선이 붉은색 하락 추세이면 먼저 지켜봅니다. 하락을 한 이후 첫 번째 저점을 확인합니다. 이 저점이 바로 저항선이 됩니다. 해당 저점이 우리의 익절 목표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차트가 저점 이후 반등 구간을 거치다가 매도 신호인 붉은색 화살표가 나오면 숏 또는 매도 포지션에 진입합니다. 손절선은 포지션 진입 시점의 ATR 밴드 상단으로 설정해 주시고 익절선은 직전 저점으로 설정해 주세요. 이번에도 수익 실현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매매 전략 이외에 코인 트레이딩 비법 전자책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하단 더보기 및 고정 댓글 확인 후 신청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슈퍼트레이더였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셨다면 언제든지 댓글에 질문해주세요. 질문에 답변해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